오늘은 최단거리 문제를 가져왔어. 이 문제도 당연히 푸는 방법이 있는데 우리 친구들은 이걸 가르쳐줘도 맨날 까먹고 열심히 줄을 근다. 집에서 학교까지 하나, 둘, 갔나? 이런 식으로 풀면 문제집 빵꾸 난단 말이야, 얘들아. 제발 이 방법으로 풀어. 자, 집에서 학원까지 가는 가장 빠른 최단 거리는 제일 처음에 시작하는 걸 2로 시작하는 거야. 그리고 3, 4, 네모칸이 더 있다면 늘리면 돼. 그리고 밑으로도 3, 4 이렇게 표시한 뒤에 그 다음은 대각선에 있는 숫자끼리 더하는 거야. 6 더하는 거야. 10 더하는 거야. 10 더하는 거야. 20. 아하, 집에서 학원까지 가는 가장 빠른 방법은 몇 가지다? 20가지다. 이렇게 풀면 얼마나 쉬워. 자, 하나 더. 요건 업그레이드가 됐어. 중간에 PC방이 있는데 여길 거쳐가야 돼. 집에서 PC방을 거쳐 집으로 가는, 어머, 집을 또 가? 아니지. 학원으로 바꾸자. 자, 집에서 PC방을 거쳐 학원으로 오는 가장 빠른 최단 거리를 구하시오. 그러면 얘들아, 이거는 어떻게 생각하는 게 좋으냐? 집에서 PC방까지만 그림을 그려주는 거야. 다른 거는 갈 필요가 없어. 최단 거리인데 뭐 돌아갈 거야? 아니야. 집에서 PC방까지만 그리고 PC방에서 학원까지만 그리는 거야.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아까처럼 처음 시작하는 건 뭐다? 2다. 그 다음 순서 3, 그 다음 순서 3, 그 다음은 더하는 거다. 6. 요렇게 표현해놔. 자, 이게 집에서 PC방까지 가는 가장 빠른 방법은 6가지라는 거야. 그 다음은 다른 곳은 신경 쓸 필요 없어. PC방에서 학원까지 오는 방향만 잡을 거야. 처음에 시작했으니까 2. 더 갈 곳이 없어. 끝. 밑으로만 내려가면 돼. 3. PC방에서 학원까지 오는 방법은 3가지구나. 그랬고 그 두 가지를 곱하면 끝나는 거야. 6, 3, 18가지다. 이렇게 풀면 일일이 짝대기로 다 긋지 않고 정말 쉽게 갈 수 있으니까 꼭 기억하는 걸로 하자.